이봐, 난 말하고 있다고. You know, I'm just speaking.
오늘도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연로하신 부모님에게 항상 장수무강 하시기를 마음속 깊이 기도합니다. 예, 오늘도 역시 토요일인데요. 지난주 토요일에 날씨가 무지하게 더운 날 등산도 하고 또 계획에 차질이 생겨서 돌아오는 길에 야채를 좀 사왔는데요. 오늘도 일찍 일어나서 갔습니다. 원래는 매일 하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하게 되었네요. 오늘은 날씨가 비가 오락가락하면서 아주 날씨가 시원했습니다. 그래서 발걸음도 아주 상큼하게 별 무리 없이 등산을 했는데요. 오늘 지난주에 그 텃밭이라고 하기엔 좀 넓죠. 산 깎아서 만든 밭에서 기른 채소 등을 사왔습니다. 그 중에서 이 대추 토마토, 대추방울 토마토인지 이거를 지난주에 먹고 맛있어가지고 요번 주도 또 갔죠. 가서 또 사왔습니다. 당도가 아주 죽입니다. 시원하고. 그리고 호박입니다. 호박. 호박이랑 감자랑 다양한 식사를 하기 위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어가지고 지난번에 사왔던 곳에서 호박도 사왔거든요. 1,000원. 아주 마음에 들죠? 아주 맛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 가지. 길죠? 가지가 생각보다는 이렇게 싸진 않지만 어쨌든 간에 마음에 듭니다. 가지도 샀습니다. 아주 찐보라이 가지죠. 길게 생겨가지고. 이것저것 샀더니 보너스로 고추 주더라고요. 고추. 이거를 쌈장에 찍어 먹었더니 아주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녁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저녁 식사를 어떻게 하시는지요? 저는 체중 감량을 하면서 밥을 되게 조금 먹거든요. 그 전보다는 조금 먹죠. 먹긴 먹는데, 체중 3주 동안 빼긴 뺐는데 그 기념으로 한 일주일 동안 또 챙겨 먹었더니 살이 불었어요. 그새. 그래가지고 이제 또 다음 주부터 한 달 간격으로 또 조금씩 조금씩 뺄 것입니다. 이왕 뺐으니까 잘 유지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다이어트가 힘든 이유가 뭐냐면은 한번 빼면 다시 쪄. 요요 현상이 언제 어디서든 오기 때문에 그게 힘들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좀 조절, 근데 좀 짜증이 나긴 나요. 먹을 거 못 먹으니까. 근데 항상 몸무게를 재가면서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한 유지를 해 나갈 것입니다. 이러다가 또 겨울이 되면은 운동량이 적으니까 또 살이 찌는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잘 먹는 그 저녁 식사가 있는데 이게 밥입니다. 밥. 보면은 이게 호랑콩이라고 그러나요? 얼룩달룩콩이라고 그러나요? 이거 아주 맛있는데 이 콩에다가 검은 쌀도 집어넣고 검은 쌀, 그 다음에 귀리, <laughs> 귀리가 아주, 아니, 귀리가 몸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현미 세 개 섞어서 먹었더니 밥이 좀 새카매졌어요. 진한 초콜릿 색깔로 됐는데 그냥 먹어도 맛있습니다. 근데 이 밥을 요만큼 떠가지고 죽이 되도록 한번 씹어보세요. 그러면 맛이 그렇게 달 수가 없습니다. 밥에서 이렇게 단맛이 나는 건 예전에도 알았지만 특히 체중 감량을 하고 싶은 분은 적은 양을 떠서 죽이 되도록 한번 씹어보십시오. 그럼 시간도 되게 연장이 되고 음식이란 과연 무엇인가 라고 아마 진정한 마음으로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 김치가 맛이 아주 제대로 들었습니다. 겉절이, 김치는 크게 겉절이, 처음에 했을 때 신선한 맛으로 먹고 그 다음에 점점 익어가는 맛을 먹는데 요즘 저는 김치 맛에 빠졌습니다. 김치가 아주 잘 익었습니다. 특히 이렇게 해서 드셔본 적 있습니까? 김치를 이렇게 펴가지고 밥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싸먹는 거 있죠. 우리나라 문화 중에, 음식 문화 중에서는 쌈 문화가 상당히 잘 발달되어 있죠. 이렇게 쌈으로 만들어서 그것도 이 철 젓가락으로.
완전 이거는 환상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따뜻한 이 밥에다가 김치를 올려놓고 이렇게 딱 쌈 싸먹는, 김치는 또 아무 김치나 하면 또 맛이 없죠. 아주 그냥 잘 든 김치의 그 독특한 맛 있잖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김치와 따뜻한 밥의 그 조화, 마치 삼겹살과 김치가 만났을 때 이 세상에 어느 음식 부럽지 않는 맛을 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 김치하고 삼겹살의 조합적인 그 맛은 세계적으로 퍼졌더라고요. 그것처럼 김치하고 이 밥도 그런 식으로 따뜻한 밥, 요것도 한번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 아주 맛이 잘 든 김치. 이 우리나라 사람 말고 이 김치를 처음 접한 사람들은 처음 담았을 때 그 신선한 맛이 김치 맛이라고 생각하는데, 김치의 원래 맛은 이 바로 이 발효가 잘 된 이 바로 이 맛. 이 맛은 뭐 쓰다고 얘기할 수도 있고 맵다고 얘기할 수도 있고 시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 말을 감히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 이 발효된 음식 중에서 이런 맛 나는 건 아마 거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쨌든 간에 오늘은 좀 그렇고, 그리고 제가 계속 또 어휘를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어휘를 정리하고 있던 도중에 이 사전에서 토익 단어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거기에 나온 게 GRE에 나와 있는 단어랑 상당히 겹치는 게 많아요. GRE는 분명히 10,000개는 안 되지만 수천 개 되거든요. 거기에서 다는 아니고 좀 많이 사용하는 것만 좀 뽑아낸 것 같은데, 그것도 재미있고, 그래서 어쨌든 간에 또 단어를 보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또 사진과 함께 그 마음에 드는 단어를 어떻게 한번 조합을 시켜볼까 또 생각 중입니다. 네, 오늘은 일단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보고합니다. 네.